옵나이다. 아멘. 네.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합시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오늘은 이 다윗의 눈물과 예수님의 눈물을 함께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 왕은 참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지만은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면 제일 첫 번째 시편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두 번째 시편에 보면 왕으로 등극할 때 사용하는 시편이 나오고, 세 번째 시편을 보면 압살롬에게 이 쫓겨다닐 때 압살롬의 반역 때문에 자기가 고통당한 이야기를 세 번째 시편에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삶 속에서 제일 깊이 자기 속에 남아있던 문제는 자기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그래서 자기가 당했던 괴로움이 가장 괴롭고 힘든 이야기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무엘하 말씀에 보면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에 대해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들 이름을 얼마나 부르면서 애, 그 애통해 하는지, 그 어떤 것보다도 참 그 모습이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런 그 눈물에 대해서 그냥 아픔으로 계속 가지, 가지고만 있은 것이 아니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렇게 해서 이 눈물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안 걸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눈물을 하나님의 병에 담으면 약이 된다. 그 하나님의 병에 담는 게 뭐냐 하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린 그 눈물이 내 아픔과 내 고통 속에 떨어지게 되면 그것이 우리를 치료하게 되고 여러 사람들을 새롭게 만들어주는 역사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 그 일생을 들여다보면 그 변곡점이 어디냐 하면 이 밧세바를 범했던 그 시기가 다윗 왕의 삶에 있어서 큰 변곡점이 됩니다.
그 이전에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지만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그 다음에 밧세바 남편이었던 우리아를 일부러 적진 깊숙한 전쟁터 속에 보내가지고 지도 소리도 모르게 죽여버렸습니다. 아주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죽였는데 다윗 왕하고 요압만 알고 다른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걸 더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은밀하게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 속마음까지 세밀하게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밧세바가 강간을 당해가지고 간음을 당해가지고 이 아기를 낳을 그 점에 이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다윗에게 세 가지를 지적합니다. 비유 이야기는 뭐 여러분이 잘 아시니까 접어두고, 세 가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린 이야기가 뭐냐 하면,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 사람 우리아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이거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로. 우리아 아내를 뺏은 이것은 그냥 인간관계에서 너는 왕이고 우리아는 힘없는 신하고 하니까 힘 가지고 아내 뺏어왔다, 그렇게 보지 않고 너 왜 나를 업신여겼느냐, 하나님을 업신여겼느냐, 하나님을 모욕했느냐, 하나님을 욕되게 했느냐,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칼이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는 것은 용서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정리가 됩니다. 용서한다고. 그런데 죄 때문에 생긴 여러 가지 이 고통과 아픔들은 자기가 감당을 하고 책임을 져야 됩니다. 하나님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받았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는데 내가 죄 지은 것 때문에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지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그게 진짜 용서하는 겁니다. 그건 내가 상관없습니다. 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했으니까 다 끝났습니다. 하나님 용서했는데 뭐 사람들끼리야 피해 입었든지 말든지 그건 나 상관할 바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 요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죄 짓는 게 사람에게만 괴로움을 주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의 명예를 더럽히는 게 됩니다. 성도들이 예수 믿는 줄 아는데 어디 나가가지고 무슨 잘못을 하면 아이고 저 사람이 뭐 잘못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을 꼭 끄집어 들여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것은 꼭 하나님의 영광과 반드시 관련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것이 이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다. 어, 그 다윗이 그런 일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욕할 거리를 많이 만들었다고, 하나님 비방거리를 많이 만들었다고 좋아했다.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즐거워해야 되는데, 혹은 하나님을 택한 백성들이 좋아해야 되는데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했는데, 마귀가 또 마귀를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한 게 이게 바로 죄를 짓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걸 그러면 하나님의 명예가 다윗 때문에 완전히 바닥에 떨어지고 말았는데 이걸 그러면 어떻게 회복합니까? 아, 내가 뭐 명예가 더럽혀진 거 이런 거야 별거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예는 어떤 값으로 치러가지고 그걸 갚을 수가 있습니까? 그 값을 어떻게 매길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거를 하나님 명예를 더럽힌 그것을 보상해낼 수 있는 길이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린 이야기가 뭐냐 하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이랬습니다. 너희 아내들이, 너희 아내들이 백주 대낮에 너가 했던 그 일을 당하도록 하겠다. 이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성경에 말한 대로 간음을 한 자는 돌에 쳐 죽여야 됩니다.
살인을 한 사람은 돌에 쳐 죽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우리아를 일부러 적진에 보내가지고 계획적으로 살인을 했기 때문에 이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땅히 죽어야 되는 그런 형벌이 다가와야 되고, 그리고 간음을 했으니까 남의 아내를 빼앗으니까 이것도 돌에 맞아 죽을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을 하나님께서 죽이지 않고 살려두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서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그거는 용서됐는데 이 사람들과 관계는 정리가 안 됩니다. 이제 시간이 지내가지고 지금 다윗의 집안에 서서히 그 밧세바를 범한 그 일들이 집안의 영향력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아내가 한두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다 보니 이복 형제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암논이라고 하는 제일 나이가 많은 그런 아들이 이복 자매인 그 여동생인 이 다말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침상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이 강제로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같이 살아라. 안 돼. 이렇게 하면서 사모하던 마음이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변해서 내팽개쳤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그 어머니를 가지고 있는 압살롬이 그 이야기를 듣고 참아라, 내가 정리할게. 딱 이래가지고 다음에 이 양털을 깎는 잔칫날이 되었을 때 임금님 보고, 아버지, 우리 양털 깎는 잔칫날이니까 좀 참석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이고 내가 임금이 돼야 갈 수 있나. 그거 뭐 너희들끼리 잘해라 하니까, 아, 꼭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못 오시면 그러면 큰 형님 암논이라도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형제들 다 모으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암논을 모으고 형제들이 오도록 해가지고 잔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종들에게는 딱 이 잔칫날 이 암논이 술에 취해 있으면, 예, 술에 취해 있는 그 기회를 봐서 죽여버리라. 계획적으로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밧세바를 범했던 그 일도 자기 자녀들 사이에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사람을 죽이는 일도 자기 자식들 사이에 형제들끼리 또 일어났어요.
그, 그게 왜 그렇습니까? 그 아버지 하는 거 다 봤거든요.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바람 피우는 걸 다 봤거든요. 그거 자식들이 보고 배우는데 그걸 어떻게 막습니까? 본 게 배운데. 보는 게 바로 배우는 건데. 그걸 아버지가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바로 잡습니까? 나는 그랬지만 너희들은 그러지 마라. 그게 안 됩니다. 그게. 그러면 이걸 바로 잡을 수 있는 길이 뭐가 있나요? 바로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거 배워가지고 되겠습니까? 자녀들이. 다윗이 하는 걸 보고 지금 암논도 그렇게 하고, 아, 그 뒤에, 뒤에 보면 또 압살롬도 어, 뭐 그런 일을 백주 대낮에 그 반역을 해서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참 이런 문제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문제뿐 아니라 다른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잘 기르고 싶은데, 정말 훌륭하게 잘 기르고 싶은데 내가 모범이 되지 못하고 내가 보여준 게 부끄러워가지고 자녀들이 바로 되지 못하는 아픔들이 다 부모들에게 있습니다. 아, 내가 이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이 아이들에게 좋은 걸 보여줘가 잘 크도록 해야 되는데 내가 잘못 보였구나 하는 것이 다윗에게도 있는데 모든 부모들에게 다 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과 같이 이렇게 믿음이 대단한 사람에게도 자기가 잘못한 허물 때문에 자녀들이 이 같은 고통을 당하는데 우리에게도 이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거의 뭐 예외 없이 다 있지 않겠나. 꼭 이런 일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 자녀를 내가 이렇게 양육해야 되는데 참 내가 부끄럽게도 이렇게 했구나 하는 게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합니까? 내가 잘못했는데 자녀들에게 너는 하지 마라. 이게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다음에는 자녀 교육도 안 됩니다. 교육권이 박탈당해. 뭐 박탈을 시킨 게 아니고 교육할 수 있는 권위 자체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아버지만. 자녀들이 아버지 말 들을 생각 안 합니다. 우리도 애들이 뭐 이제 중학교 이 학년만 되면 부모들 이야기 잘 안 듣지 않습니까? 그 정도 되면 이제 자기들이 알아서 하지. 뭐 부모들이 말을 해도 그게 영이 잘 안 섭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자녀들을 그냥 놔둘 수 있습니까?
이걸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게 우리 예수님의 눈물로 해결해야 됩니다. 그 아이들이 내가 하는 말을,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을 이제는 듣지 않을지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메시지, 그게 있으면, 그게 있으면 세상을 보고 자, 잘못된 모습을 배웠든지, 혹은 친구를 통해서 잘못된 것을 배웠든지, 혹은 가족을 통해서 잘못된 것을 배웠든지, 이 문제 정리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는 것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내가 잘못한 것 때문에 자녀들이 당하는 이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길밖에 없습니다. 내 잘못 때문에 내뿐 아니라 내 친구들이 내 때문에 시험에 빠지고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내가 바로잡고 싶고 싶지만은 잘 이 사람의 말로 하는 그게 참 한계가 있습니다. 다윗이 왜 자녀들을 바로 세우고 싶은 마음이 없겠습니까? 간절했지만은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데 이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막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하나님 메시지를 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압살롬이 똑똑한 사람입니다. 힘 있는 사람입니다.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 움직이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 가슴에 못을 박는 일을 했는데, 온 나라 백성들에게 위하는 척 하지만 사실은 나라 망하는 그 일을 했던 사람이 압살롬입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이렇게 똑똑하고 훌륭한 아들이 왜 그렇게 어긋난 길로 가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쳐야 되는데 오히려 해를 끼치는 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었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예. 세상에 우리 자녀들이 뭐 바깥에서 자기 마음대로 이 사람도 보고 저 사람도 보고 막 배우지만은 그거 배운다고 해가지고 바른 길 가는 것도 없잖아. 있겠지만은 부족합니다. 평생을 살아가기에는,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기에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고 배우는 건 부족합니다.
누구를 보고 배워야 되냐? 여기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신다 하는 것을 확신하고, 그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을 내가 듣게 될 때 그 길이 보입니다. 그게 유일한 길입니다. 유일한 길. 오직 유일한 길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 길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여기 오늘 말씀에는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전에 우리 교회 새벽기도 오시는 분이 계셨는데, 그 뭐 자녀 때문에 자기 다니던 교회 부끄러워서 나갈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 교회 왔더라고요. 새벽기도 와가지고 계속 울고 한 시간 두 시간 울고 가더라고요. 울고. 그래 나중에 이 우리가 뭐 상담을 한다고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기도하더니 이제 해결됐습니다 하고 본교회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더라고요. 나는 우리 교회 다닐 게 되, 되, 될 일이 아니고 지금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다니던 교회에 얼굴을 펴고 그곳에 출석할 수 있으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교회를 바꾼다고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곳에 가서 다니던 사람들과 기존에 같이 기도하던 사람들, 같이 예배하던 사람들, 같이 신앙생활하던 이분들하고 같이 모든 관계를 회복하고 내가 가지고 있던 부끄러움도 당당하게 표현하지 할 수 있으면 이제는 길이 생깁니다. 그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게 참 그분이 그렇게 되는 걸 보고, 아, 하나님 만나면 뭐 정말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구나. 오늘, 오늘 주신 이 마태복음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는가 하면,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어둠이 제구 시까지 육 시부터 구 시까지 내렸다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찬송가에 그 해조차 빛을 잃었다.
이 온 땅의 어둠이 제육 시부터 구 시까지 계속 내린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차마 볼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신 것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내 아들의 죽음을, 예수님의 죽음을 아버지로서 차마 볼 수가 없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얼굴을 돌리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시는 모습이 제육 시부터 제구 시까지 어둠이 임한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음을 당하시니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은 부활의 사건이 생겼습니다. 부활이. 무덤이 터지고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가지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같이 시온성으로 들어가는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요. 이 부활이 어디에서 왔습니까? 다윗은 자기 허물 때문에 자녀들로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 눈물을 흘리는 다윗의 눈물을 흘리는 이 사람들의 아픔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우리 허물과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니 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의 눈물을 통해서 부활이 일어납니다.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에 오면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오게 되고 거기에서 다시는 눈물이 없고 그 눈에 나오는 눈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닦아주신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흘리는 모든 눈물을 우리 예수님께서 받아주시면 우리가 예수님을 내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고백하고 주님은 나의 구세주십니다. 그리고 구세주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우리 눈에 눈물이 닦아진다. 예. 여러분의 눈물은 어떻게 닦아내고 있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그 보배피 외에는 우리 눈에 눈물을 닦아주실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아픔과 고통과 눈물을 닦을 방법이 없습니다. 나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의 그 고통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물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닦을 수 있는지도 모릅니다.
바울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원수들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후에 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압살롬이 반역할 때 거기 가가지고 압살롬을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아히도벨을 가만히 살펴보면 아히도벨이 누구냐 하면 밧세바의 할아버지. 밧세바 아버지 이름은 엘리암이고 엘리암의 아버지 이름은 아히도벨입니다. 근데 이 아히도벨은 얼마나 이 지략이 뛰어났으면 그가 내는 그 계획들은 하나님께서 내시는 것과 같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히도벨이 다윗의 지략가였다가 압살롬이 반역을 하니까 압살롬 편에 서서 지략을 베풉니다. 왜 그렇게 되었겠습니까? 자기 손녀를 봤습니다. 손녀. 밧세바를 범하는 걸 봤습니다. 자기 사위가 어떻게 죽었다 하는 걸 지략가인 이 아히도벨이 모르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아무리 자기가 훌륭한 왕이라 하지만은 직접 당사자가 되는 사람들은 세세하게 그 내용들을 다 압니다. 그러니까 다윗 편에 설 수 없는 거예요. 이때 기회다 하고 압살롬 편에 선 게 그런 이유가 배경이 있습니다. 사람이 돌아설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그, 어, 그 훌륭한 우리아 보십시오. 얼마나 성품적으로나 충성도에서 뛰어난 사람입니까? 세상에 이런 훌륭한 사위가 있을 수 없습니다. 손자 사이지만. 그를 의도적으로 그 전쟁터에 넣어가지고 지도새도 모르게 죽여버렸으니까. 그걸 본 이 아히도벨이 아무리 다윗 왕이 왕이지만은 무언가 한다 하지만은 이게 받아들일 수가 마음이 열리지 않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 다윗 주변에 한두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런 사람뿐 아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업신여김을 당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보상하냐? 이걸 보상하고 이거를 갚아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뭐 돈을 얼마나 내가지고 하나님 명예가 더러워진 것을 갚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피를 흘린다고 해도 그 하나님의 명예를 더럽힌 것을 갚을 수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주는 그 자기 희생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당하신 그 모든 이 더러워진 명예도 예수님에 의해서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에 대한 관계 회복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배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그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원수되게 만든 그 심각한 하나님에 대한 그 모욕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요. 예수님의 십자가면 그것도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의 관계를 다 회복하기 위해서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도, 우리 이웃을 위해서도, 온 나라를 위해서도 오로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 붙드시고 또 우리 자녀들도 그 예수님 바라보도록 하고 또 우리 주변에 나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 아픔을 겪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할 수 있으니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들에게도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제 자신을 들여다보면 참 내가 여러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고 은혜를 많이 입었는데 내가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느냐 들여다보면 생각은 있는데 거기에 합당한 모습은 갖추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십자가 지고 가는 십자가를 깨닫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 전하는 것 외에는, 십자가 전하는 것 외에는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도 세우고 우리의 자녀들도 자기 입술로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도 자기 입술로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도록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풀지 못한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맡겨서 예수님께서 풀어주는 그런 은혜가 우리와 우리 후손들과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다 나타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